이천이십오 년 하버드와 예일 대학교에서 실시한 한 설문조사 결과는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다. 제이 외국어를 선택한 학생들 중 무려 칠십 퍼센트 이상이 한글을 선택한 것이다. 불과 십여 년 전만 해도 제이 외국어로는 스페인어나 프랑스어가 압도적이었다. 라틴어와 같은 고전어를 배우는 것이 엘리트들의 전통처럼 여겨지던 시대였다. 그런데 지금 하버드와 예일의 엘리트 학생들이 가장 먼저 배우고 싶다고 선택한 언어는 스페인어도 중국어도 아닌 한글이었다. 이 현상은 단순한 유행일까? 아니면 지금 이 순간 세계 최고의 지성인들 사이에서 한글이라는 문자가 특별한 의미를 갖기 시작했다는 증거일까? 우리가 알던 외국어 선택의 기준이 바뀌고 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놀랍게도 한국의 문자 한글이 서 있다. 지금부터 하버드 예일 학생들이 왜 한글을 선택했는지 그들의 선택 이면에 숨은 진짜 이유를 함께 따라가 본다. 하버드와 예일 학생들의 제이 외국어 선택 현황을 분석한 결과는 예상보다 훨씬 극적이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 제이 외국어 선호도 일 위는 한글이었다. 이 위는 스페인어, 삼 위는 프랑스어, 그리고 사 위는 중국어가 뒤를 이었다. 과거 수십 년간 견고하게 이어졌던 스페인어와 프랑스어의 양강 구도가 무너진 것이다. 한눈에 보기 쉽게 정리된 그래프를 보면 이 변화는 더욱 명확하다. 이천십오 년까지만 해도 한글은 선택률 오 퍼센트 미만에 불과했다. 하지만 불과 십 년 만에 한글 선택 비율은 무려 삼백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다. 다른 언어들은 소폭 하락하거나 정체된 반면 한글만이 가파른 상승 곡선을 그렸다. 특히 미국 전체 주요 대학들의 외국어 학습 트렌드를 살펴봐도 이제 한글은 특별한 소수의 선택이 아니라 글로벌 엘리트들의 새로운 기준으로 자리 잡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 이 변화는 단순히 유행이나 호기심 때문만이 아니다. 한글이라는 문자 그리고 그 언어가 담고 있는 문화적 힘이 지금 세계를 움직이는 젊은 세대의 사고방식과 깊이 연결되기 시작했다는 증거였다. 하버드와 예일 학생들이 제이 외국어로 한글을 선택한 이유는 단순하지 않다. 표면적인 유행 너머에는 한글이 가진 구조적, 감성적, 그리고 글로벌 경쟁력까지 다양한 매력이 작용하고 있었다. 첫 번째 이유는 한글의 과학성이다. 한글은 세계 유일하게 발음기관의 움직임을 원리로 만들어진 문자다. 입술, 혀, 목구멍의 형태를 따라 자음과 모음이 설계되어 있어 소리와 글자가 직관적으로 연결된다. 이 때문에 한글은 짧은 학습 시간 안에 기본 원리를 이해할 수 있다. 라틴어나 한자처럼 복잡한 암기를 요구하는 기존 언어들과는 전혀 다른 접근법이다. 학생들에게 한글은 외우는 문자가 아니라 이해하는 문자였다.
이 차이는 학습 의욕과 성취감을 크게 높이는 요인이 되었다. 두 번째 이유는 K컬처 열풍이다. K-팝, K-드라마, K-무비가 전 세계를 휩쓸면서 자연스럽게 한국어 그리고 한글에 대한 친숙성이 확산되었다. 특히 사랑해, 괜찮아처럼 간결하면서도 깊은 감정을 담는 한글 단어들은 영어로는 정확히 대체할 수 없는 섬세한 감정을 표현하는 데 매력을 더했다. 한글을 배우는 것은 단순히 다른 언어를 배우는 것을 넘어 새로운 감정 표현 방식을 배우는 경험이 되었다. 마지막 이유는 글로벌 경쟁력이다. 한국 경제의 위상이 높아지면서 글로벌 기업들도 한국 시장에 주목하기 시작했다. 삼성, 현대, 엘지 같은 대기업뿐 아니라 콘텐츠, 게임, 테크 산업에서도 한국어와 한글의 중요성이 점점 커지고 있다. 하버드와 예일의 학생들은 미래를 내다본다. 한글을 배우는 것은 곧 글로벌 시장에서 새로운 기회를 잡는 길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것이다. 결국 한글은 쉽고 빠르게 배울 수 있는 문자이면서 깊은 감정을 전달할 수 있는 언어이고 새로운 세계로 나아가는 경쟁력 있는 도구였다. 한글이 사랑받는 이유는 결코 효율성만으로 설명할 수 없다. 진짜 매력은 한글이 주는 특별한 감성에 있다. 한글은 단순히 소통을 위한 수단이 아니다. 짧고 간결한 단어 속에 깊은 정서와 마음을 담아낼 수 있다. 괜찮아, 고마워, 사랑해 같은 한글 단어들은 말 한마디로 상대방의 마음을 다독이고 어루만질 수 있는 힘을 가진다. 이는 서구의 알파벳 문화와는 확연히 다르다. 서구 알파벳은 주로 정보를 전달하는 데 집중된 반면 한글은 감정을 섬세하게 나누고 마음을 연결하는 언어로 작동한다. 한글을 배우는 과정에서 많은 외국인 학생들은 예상치 못한 경험을 한다. 그들은 단순히 새로운 문자를 배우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한국 문화적 사고방식을 받아들이게 된다. 겸손, 공동체 중심적 사고, 감정을 드러내는데 주저하지 않는 태도. 이 모든 것은 한글이 자연스럽게 품고 있는 정신이다. 하버드와 예일의 학생들도 말했다. 한글을 배우다 보면 단어 하나하나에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마음이 담겨 있다는 걸 알게 된다. 특히 서구식 개인 중심 사고에 익숙했던 학생들에게는 이런 다층적 사고방식이 신선한 충격으로 다가왔다. 한글은 단순히 빠르게 배울 수 있는 효율적인 문자가 아니다. 한글은 배우는 사람의 마음에 깊이를 남기는 하나의 문화적 체험이었다. 한글을 선택한 하버드와 예일 학생들의 실제 이야기는 숫자와 통계로는 다 설명할 수 없는 깊은 감동을 전해준다. 하버드에 재학 중인 어학생은 원래 프랑스어를 부전공으로 선택했었다. 오랜 시간 준비해온 선택이었지만 우연히 듣게 된 한글 수업 한 번이 그의 인생 방향을 완전히 바꿔놓았다. 어학생은 말했다. 한글은 단순한 언어가 아니었습니다.
한글을 배우면서 저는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 자체가 달라졌습니다. 글자를 배우는 것이 아니라 타인의 감정에 귀 기울이고 작은 말에도 따뜻함을 담아내는 문화를 직접 체험하는 시간이 된 것이다. 결국 그는 부전공을 프랑스어에서 한국학으로 변경하고 한글을 통해 다른 문화의 깊이를 이해하는 연구를 시작했다. 예일 대학교에 다니는 비학생의 경우는 조금 달랐다. 비학생은 어느 날 넷플릭스에서 한국 드라마 나의 아저씨를 보게 됐다. 그 드라마에서 등장하는 한글 대사 하나하나가 자신이 평생 꺼내지 못했던 감정들을 일깨웠다. 그날 이후 비학생은 스스로 한글을 배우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자음과 모음을 외우는 것도 버거웠지만 하루하루 괜찮아, 힘내 같은 단어를 한 글자씩 써가면서 자신 안에 눌려있던 감정들을 하나씩 풀어냈다. 비학생은 이렇게 고백했다. 한글을 배우면서 제 감정 표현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더 이상 감정을 억누르지 않고 솔직해질 수 있게 됐습니다. 짧은 인터뷰에서도 학생들은 공통적으로 이렇게 말했다. 한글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었습니다. 한글은 마음을 담는 언어였습니다. 그들에게 한글은 새로운 언어를 넘어서 자신을 다시 만나는 길이었던 것이다. 한글에 대한 열풍은 하버드나 예일만의 이야기가 아니다. 지금 이 순간 세계 곳곳에서도 조용하지만 강력한 변화를 만들어내고 있다. 미국에서는 한글을 배우려는 대학생 수가 매년 두 자릿수 증가를 기록하고 있다. 독일 베를린과 프랑스 파리의 대학교에서도 한글 과목이 가장 빨리 마감되는 인기 강좌가 되었다. 터키와 태국, 인도네시아 같은 나라에서도 한글을 배우려는 열기가 거세게 확산되고 있다. 이를 한눈에 보여주는 세계 지도 인포그래픽을 보면 미국, 독일, 프랑스, 터키, 태국, 인도네시아 등 다양한 문화권에서 한글 학습 인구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다. 특히 일본, 터키, 독일에서는 한글병 현상까지 등장했다. 단순한 학습을 넘어 한글을 문신으로 새기거나 한글로 감정 표현을 적은 노트와 캘리그라피를 소중히 간직하는 문화가 퍼지고 있다. 외신들은 이러한 현상을 두고 이렇게 전망했다. 이천삼십 년까지 한글을 제이 외국어로 배우는 글로벌 인구가 오천만 명을 돌파할 것이다. 한글은 이제 더 이상 한국만의 문자가 아니다. 세계가 감정과 마음을 전하기 위해 선택하는 공감의 언어가 되어가고 있다. 한글은 그저 효율적인 문자가 아니다. 한글은 사람과 사람 사이를 잇는 다리가 되고 있었다. 어쩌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이다. 언어는 문명이다. 그러나 한글은 마음이다. 하버드 학생도 이렇게 말했다. 한글을 배우면서 나는 나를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전 세계의 수많은 젊은이들이 조용히 한글로 그들의 첫 문장을 적고 있다. 사랑해, 괜찮아, 힘내. 그 작은 한 문장이 어쩌면 그들의 인생을 바꿀지 모른다.
그리고 이 흐름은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과 배려입니다. 감사합니다.